그 뭐 선관위의 그 공직을 지시했다던가 체포명단 뭐 이런 것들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어, 꼬맹이 이쁘네.
그리고 뭐 이게 이 헌법이 안에서 통치권 행사의 일환으로서 어, 계엄 선포가 이루어졌다는 법률적 주장.
어, 꼬맹이 이쁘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 뭐 전 대통령 피고인 측에서 주장했던 것은 절차적인 쟁점입니다.
어, 꼬맹이 이쁘네.
예.
즉 공수처의 수사권 외압, 그리고 그 이후에 구속 취소 결정을 내리기까지 했던 그 구속영장에 비해서 구속 기소가 이루어졌다는 점.
어, 꼬맹이 이쁘다.
예.
그리고 검찰에서 증거들이 제가 알기로는 검찰에서 여러 가지 이 논란, 절차적 논란을 고려해가지고 어, 이 공수처에서 받은 수사 기록은 일체 증거로 사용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유, 꼬맹이 이쁘네. 꼬맹이는 놀재. 별이야.
예.
그리고 어, 검찰에서는 일정 시점 이후부터는 모든 조서, 참고인 조서를 어, 지금 그 조지호 경찰청장에 대한 어, 내란 주요 임무 종사 사건에 대한 참고인으로 조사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꼬맹이 놀재. 꼬맹이는 놀아.
예.
그런 그 조지호 경찰청장에 대한 사건으로서 참고인 조사를 받은 그 조사, 조서의 경우에는 명백하게 증거능력이 인정되거든요.
예.
예, 그런 논란을 고려해가지고 어, 검찰에서 그런 조치를 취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결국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헌법재판소라던가 기존의 그 증인들의 증언이 정확하게.
위치한 포티먼 로드에서 개최합니다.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프리미어리그 삼십일 라운드 입스위치 타운 대 아스날 경기 일 라운드 결과 열한 삼월 이십일일 홈 시즌에는 홈 입장에서 부활절을 맞이하고 있는 연례전이죠. 영국의 휴일이라고 하는데 성인들은 또 예수님의 주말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부활절 하면은 여러 가지 달걀, 삶은 달걀들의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어, 그날을 기리고 또 그날을 여러 가지 행사하는 그런 어, 행사도 하기도 하는데 그런 기쁜 소식 이제 이 홈경기장에서 그 그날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입스위치 타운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그런 하죠. 자, 오늘 홈팀 입스위치 타운의 선발 라인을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죠. 키어런 맥케나 감독의 선택입니다. 먼저 알렉스 파머 골키퍼입니다. 백포입니다. 아까 튀안제베, 다라 오셰이, 제이콥 핑글스, 리 클레멘티. 삼선의 두 명의 선수입니다. 샘 모시, 옐 칼스.